본대회의 이승원 심사위원장님의 심사평이 있겠는데요. 이쪽으로 잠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포인트로 심사하셨는지 심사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원 심사위원장님, 예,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제 밤늦게까지 수고해 주신 심사위원들과 또 진행을 맡아주신 우리 고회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심사에 대한 것은 진짜 세 가지를 저희들이 염두에 뒀습니다. 첫째가 뭐냐면은 종류의 다양성이 발현이 됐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은 그 종류의 특성을 충분히 발휘가 됐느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얼마만큼 그 난이 예술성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어, 심사위원들께서 상당히 오랫동안 어, 토론을 거치고 해서 어, 어제 심사를 마쳤습니다. 총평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더 이상 앞으로 난계가 어떻게 발전해야 될지를 어, 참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다양하고 또 예술성을 가지고 있는 작품들이 많이 예, 출품이 됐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난 산업이 혹은 난 출품작들이 예술성이 이렇게 발전이 됐느냐 하는 그 원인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아, 논의해 봐야 될 정도로 정말로 제가 앞으로 심사를 어, 하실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방향이 돼야 될 것이냐 할 정도로 걱정할 정도로 어, 많이 예, 발전이 되고 퍼펙트하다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아, 집행부에 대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어, 특히 난 중에서 합, 이제 그, 어, 여배품이기 때문에 합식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 다음에 외국난이 들어와 있느냐 안 들어와 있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설왕설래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회의 지회장께서 앞으로는 좀 더 책임지고 어, 합식한 난이라든가 혹은 외부 난에 대해서 외국에서 들어온 난이 에, 외국 난이 따로 어, 출품이 되는 것은 좋지만 어, 외부 난, 외국 난을 우리나라 난으로 어, 변, 어, 변화를 시켜가지고 우리나라 난으로 내는 경우를 어, 각 지회에서 지회장 책임으로 그것은 걸러주셔야 되지 않겠느냐. 그 두 가지가 저희들이 심사를 하면서 어, 나눈 얘기였습니다. 어떻든 이번 전시회는 제가 볼 때는 어, 여배품 전시회로는 어, 그야말로 더 이상 어떻게 얘기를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어, 충분히 예, 좋은 어, 발전된 그러한 난을 출품하셔서 어, 저로서는 참 정말 심사한 사람으로서 어, 만족하고 또 출품해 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본대 시-, 어, 시상은 대상의 국무총리상을 비롯한 으뜸상 열한 점, 금은동 각 이십육 점, 장려상 팔십 점, 인기상 네 점, 총 백칠십삼 점의 시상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시상은 시상관계상 우수상 이상만 시상하고 금은동 시상은 개회식이 끝난 후 일괄적으로 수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시상식입니다. 시상은 낮은 단계에서 높은 단계 순으로 시상하겠습니다. 먼저 우수상으로 대한민국 난등록협회장 시상이 있겠습니다. 박상, 시상은 박상우 대한민국 난등록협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복륜 남상관을 출품하신 부산 최병식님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우수상 성명 최병식, 귀하는 난문화 육성 및 산업화를 위하여 주최한 이공이삼 대한민국 자생란 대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대한민국 난등록협회장 박상후, 부상으로 오십만 원의 상품권이 함께 수여하겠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여배품 창시사 상으로 재단법인 국제난문화 이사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시상은 김진공 국제난문화재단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서반을 출품하신 경기 동부 김진태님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여배품 창시자상 성명 김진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재단법인 국제난문화재단 이사장 김진공, 부상으로 백만 원의 상품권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특별상으로 신안군 의회 의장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김혁성 신안군의회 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호피반을 출품하신 경기동부 진영장, 진영자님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특별상 성명 진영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공이삼 년 시월 이십팔일 신안군의회 의장 김혁성, 부상으로 백오십만 원의 상품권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의장님은 다음 시상을 위해 잠시만 무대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특별상으로 무안, 영암, 신안 지역구 국회의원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서삼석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김혁성 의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백서반을 출품하신 서울 김영, 이영수님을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특별상 성명 이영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공이삼 년 시월 이십팔일 국회의원 서삼석, 부상으로 백오십만 원의 상품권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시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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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야 되겠다, 그지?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명품상으로 전라남도 도지사 시사, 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김영록 전남도지사를 대신해 박우량 신안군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중투 송정을 출품하신 류영주 경기동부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류영주님이십니다.
이름, 이름 바꿔도 해갖고, 이름,
상장 명품상 성명 류영주. 귀하께서는 한국난 산업 육성화 문화 육성과 문화 확산을 위해 개최한 이공이삼 년 대한민국 자생란 대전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공이삼 년 시월 이십팔일 전라남도 도지사 김영록. 부상으로 백오십만 원의 상품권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이름이 바뀌었네.
이어서 신안 천사상으로 신안 군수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이름이 바뀌네.
시상은 박우량 신안 군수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삼반 미금을 출판하신 경기동부 김진태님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름이 바뀌었어요. 아니, 이름이 뭐 괜찮아요. 원래는 네, 예. 원래 들어온 지 모르 밑에 놓으니까 양보를 아, 그래야 돼요. 예.
상장 신안 천사상 성명 김진태. 귀하는 난문화 육성 및 산업화를 위하여 주최한 이공이삼 년 대한민국 자생란 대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공이삼 년 시월 이십팔일 신안군수 박우량. 부상으로 백오십만 원의 상품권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이어서 최우수상으로 산림청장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남성현 산림청장님을 대신해서 김영진 어, 사유림 경영소득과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복륜 남산관을 출품하신 동수원 김기봉님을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최우수상 성명 김기복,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공이삼 년 시월 이십팔일 산림청장 남성현. 부상으로 이백만 원의 상품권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과장님은 다음 시상을 위해 잠시만 무대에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특별 대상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을 대신해서 산림청 김영진 사유림 경, 경영소득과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호피반 사기를 출품하신 한편 윤봉현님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특별대상 성명 윤봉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공이삼 년 시월 이십팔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정황근, 부상으로는 삼백만 원의 상당의 순금패와 행운의 열쇠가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대망의 대상인 국무총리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대의장이신 박우량 신안 군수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중투 아가씨를 출품하신 목포신안 김근태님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대상 성명 김근태, 귀하는 이공이삼 년 대한민국 자생란 대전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공이삼 년 시월 이십팔일 국무총리 한덕수, 부상으로 칠백만 원 상당의 순금패와 행운의 열쇠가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예 대상을 받으신 김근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이공이삼 대한민국 자생란대전 테이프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외빈 여러분께서는 준비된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회원님께서는 앞에 의자를 좀 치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뒤로 와, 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더 밀면 이거 공 넘어집니다. 조심하십시오.
이제 준비가 거의 된 것 같습니다. 어, 테이프 커팅은 한국 자생란의 보고인 천사섬 신안을 사랑하는 마음과 애란인들의 마음을 담아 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거기 거기서 보이십니다. 카메라 핸드폰 보이십니다. 핸드폰 핸드폰이 보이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커팅에 앞서 기념 촬영이 먼저 있겠습니다.
조금씩만 좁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끝에 분들이 좀 안 나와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조금씩만.
됐을까요?
앞에 봐주십시오.
테이프 커팅은 사회자의 하나, 둘, 셋 구호에 맞춰 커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예, 전시장 투어 안내와 설명은 행사준비위원장님, 사단법인 대한민국 자생란협회 고문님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